자, 그럼 지금부터 더블유케이리그 경주 한수원과 인천 현대제철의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전반전부터 기선제압하고 가자고!
결전의 날, 파이팅 넘치게 출발! 우승을 향한 강렬한 의지만큼 몸싸움이 자주 일어납니다. 경주 한수원의 김혜영 선수의 자책골로 현대제철이 한 골 앞서갑니다.
다시, 다시, 괜찮아! 시간 맞춰라!
경주 한수원 선수들의 수비 전선에 빨간불이 켜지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고 흘러갑니다. 짧은 시간 안에 슈팅으로 공격을 해보지만 골문을 비껴가는 공, 아쉬운 탄성이 나오는데요.
조금만, 조금만, 해리, 해지!
양팀의 감독은 침이 마를 정도로 초조한 상황. 현대제철의 반칙이 나오면서 판세는 뒤집어지는 분위기입니다. 긴장과 불안감이 최고조에 이를 때쯤 현대제철이 경기 막판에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한수원이 일 대 일의 무승부를 만들어냅니다. 이쯤 되면 챔피언 이 차전으로 관심이 모아집니다.
야, 이기고 와라, 진짜. 이번엔 우승해라, 진짜. 가면 안 된다. 진짜. 진짜 이겨올게. 조심히 가세요. 이기고 부산 놀러와. 알았어, 진짜 갈게요. 어, 재워줄게. 알았어, 진짜 갈게요. 진짜 갑니다. 와라. <laughs> 그래서 더 잘 준비해서 이제 다시 영 대 영이니까 네, 다시 인천에서 진짜 더 잘 준비해서 꼭 이, 이길 수 있도록 진짜 해야죠. 네. 아, 진짜 심장이 진짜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진짜.
흥미진진한 경기였습니다.
아, 저 눈물, 아, 진짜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다 하나였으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진짜. 네.
이런 역대급 경기를 보고 나면 더 많은 관심도 있으실 테고, 그러면 관심이 많으면 자연스럽게 여자 축구가 발전하겠죠.
예전에 비해서 여자 축구의 매력을 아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비인기 종목이라고 괄세받을 때는 지난 게 아닐까요?